네, 이 시간 은혜 받게 소망하는 본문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오 장 말씀입니다. 삼십일 절까지 있는데 저희 칠 절까지만 봉독합니다.
이십오 장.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삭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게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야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므이와 하사뱌와 맛디디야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헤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북기야와 맛다냐와 웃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달디와 로맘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옷이라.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기도드립니다. 역대상 이십오 장 본문을 중심으로 이천 년을 축하하는 찬양대원이라는 제목하에 전하고 들으며 상고하며 은혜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 귀한 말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대상 이십오 장은 다윗이 세운 찬양대원의 명단과 기악 합주에 대하여 기록하였습니다. 사람 인명이 많이 나오죠. 또 악기도 나오고 인명이 특히 어려운 이름이 많이 나오는데 한 번쯤 우리가 읽고 생각해 보셔야 되길 소망합니다. 이천 년, 이 당시 우리가 이 향후를 바라보면 이천 년이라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천 년, 그 이천 년까지 바라보는 이천 년이 아니라 향후 이천 년을 바라보며, 그러니까 다시 구약시대니까 뭐 이천 년까지 안 됐지만 지금 오늘날로 보면 지금부터 이천 년을 바라보는 서기 사천이십오 년 이런 계획이 되겠죠. 이천 년까지 찬양대원이 되겠다고 약속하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서 익숙한 이백팔십 명의 대원은 다윗이 매우 아끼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역대상 이십오 장을 중심으로 생각해 볼 내용은, 묵상해 볼 내용은 첫째, 다윗이 찬양대원을 사랑하고 아끼게 된 이유는 그들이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일에 전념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교회 일에 세상과 세상에서 열심히 일하되 교회에 전념하는 믿음 신앙생활이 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그를 사용해 주시는 일꾼이 될 줄 믿습니다. 그들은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가지고 찬양하였다고 하는데, 수금이 뭐예요? 수금. 수금은 오늘 아침에 이렇게 하프 같은 거. 비파는, 비파는 현악기예요. 현악기. 현악기. 줄 달린 거. 제금, 제금 그럼 뭐 금, 뭔가 약간 이렇게 좀 다른 쪽으로 우리가 깊이 잘 연상이 안 될 때 중에 제금이라는 거는 쇳덩어리, 철판 같은 거 꽝, 지금 오늘 아침 심벌 이해되십니까? 비파는 뭐라 그랬어요? 다시 수금은 하프, 수금, 수금 하프. 비파는, 비파는 현악기, 현악기. 현악기니까 뭐라 그랬지만 원래 피아노도 현악기죠? 관현악기로 관을 가지고 이렇게 다는 거. 합친 걸 관현. 제금은 심벌주를 가지고 찬양하였으며 하나님이 전에서 찬양하였고 찬양 배우는 제자나 스승들이 그 열의가 진지하였다고 오늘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교훈하는 말 없는 명단은 찬양대원의 긍지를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그 즉 명단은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의 아들들이 찬양의 성스러움과 보람을 대신하는 내용입니다. 이십오 장을 통하여 역대상 두 번째 묵상해 볼 내용은 찬양을 가족과 함께 부르면 그에 따른 영적 축복이 내리며 기록됩니다. 그래서 가족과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언제입니까? 찬양만 부를 수도 있지만 가족 예배 드릴 때, 가족 예배 드릴 때 그러한 것이 해당되겠죠. 그 의인은 제비 뽑힌 성가대원 중에는 성가대를 제비 뽑았는데 그들 중에는 형제가 많았으며 스승과 제자가 섞어, 섞여서 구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구성된 대원은 지도자의 가르침을 절대적으로 순종하였으며 그들을 노래하는 레위인 가족으로 불렀습니다. 이들은 모두 열두 명씩 구성되었으며 오늘날 중창단 형태입니다. 아쉬운 점은 여성 대원이나 자매 이름은 없었다는 거예요. 오늘 역대상 이십오 장에 보면 이 당시에 오늘 성가대원은 여성 대원들이 주축을 이룬 반면에 그 당시에 여성에게는 불이익이 주어져 남성들만 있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이사야 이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 나오죠. 찬양 받으시기에 제가 성경 구절이 맞는지 모르겠네. 우리 찬양이 이천 년의 미래를 밝히는 촛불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 사역을 위해 수고하는 모든 분께 하나님의 선한 은혜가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찬양하며 시작하는 하루가 되고 찬양으로 중심이 되는 우리의 믿음이 됩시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여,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처럼 기쁨으로 찬양하며 시편 백팔 편 말씀처럼 입술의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교회가 크고 작은 문제 없다. 내 자신이 찬양대원이 될 수 있도록 오늘 다윗이 이 당시 세운 찬양대원들처럼 역대상 이십오 장처럼 우리도 그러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기도드립니다. 이제 삼월도 중순이 훨씬 넘어서 이제 삼월도 십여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꽃샘추위가 가끔씩 또 남아있지만 기지개를 켜고 만물이 약동하는 삼월에 사월을 향해 가는 이 시대에 찬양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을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 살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약한 분들과 젊은이들 결혼하고 자녀를 낳을 수 있도록 집의 문제, 거치 문제를 놓고 기도한 자들 기도해 주시고 또 성가님의 선교사님과 필리핀에서 잠시 귀국한 이영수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연락하시는 오각교정의 이분상 권사님, 최영수 권사님, 이영수 목사님 어머님, 장권사님 위해서 또 모성채 목사님 어머님, 홍세영 목사님 어머님 위해서 이숙 집사님, 김영희 집사님 위해서, 이경화 사님 위해서 또 대장암 수술하고 이제 두 주가 된 우리 지성환 목사님 잘 회복되어 주님의 넉넉히를 감당할 수 있도록 새로 이전한 교회 또 상가주택 구입해서 여러 가지 마무리, 여러 가지 성구라든지 마무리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족한 자도 위해서 일주일에 이틀에 성일을 공부하러 갑니다. 이번 주에도 백주년 기념관에서 또 찬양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제목 가지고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샘교회가 이 시대를 깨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황병문 우리 노회 한길노회 백석교당 한길노회 황병문 목사님 아버님 아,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전신홍 목사님도 계시죠? 생각나는 분들 있습니까? 그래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삼창하고 기도드립니다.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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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이나의 민족 붙잡아 주옵소서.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통령의 위정자 붙잡으셔. 대통령의 탄핵 이제
오늘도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니 여호와 하나님 감사를 드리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재판 마지막을 놓고 인형이나 기갑이나 각하를 놓고
아버지 하나님, 하늘샘교회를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대에 아버지 하나님 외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통일 중에 있어 아버지의 역할 선하게 도와주옵소서. 세계 정부를 이끌어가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야 푸틴 세계 지도자를 붙잡아 주옵소서.
주여 성령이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교회를 세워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며 경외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김정남 동보를 붙잡아 주옵소서. 김정은이야 군수라도 접하여 그걸 버림이 변호사로서 경제 성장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하나님께서 하늘샘교회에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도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성령에 외치는 자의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늘샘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게 도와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연락성 어깨동맹 다리가 회복되며 정신이 맑아지시고 이분상군의 내장 머리 팔자 제골 회복되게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육신이 연약해서 고통당하는 자를 기억하여 주셔서 주여 확신하게 도와주시고 깨끗함을 받게 도와주시고 주께 영광 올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성신원의 국가신자 회복될지어다. 오성재 목사 오늘 영세 목사 김영세 회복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연약한 자들 다 나와라 내게 오라고 하셨사오니 아버지 병든 자들 주님 앞에 나올 때 깨끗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영성 목사님 역국내 귀국한 중에 있사오니 이 시기 잘 마무리 주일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당대도 회복되게 도와주옵소서.
믿는 자들로서 세상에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데 누가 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강건함으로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모님 성교사를 붙잡아 주옵소서. 지수한 목사님 대장 수술 잘 회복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나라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 교회도 이제 마무리로 준비하는 마무리 준비하는 성과 정부 인테리어 잘 마무리 준비되게 도와주옵소서.
대통령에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위정자들 위해 같이 하여 주셔서 주여 이 나라를 잘 이끌어가게 도와주시옵시고 저 아버지 나라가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저 북한의 김정은과 그 수뇌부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그들을 불쌍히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젊은이들 결혼한 은사를 얻게 도와주옵소서. 집의 문제 거처 문제 방을 놓고 기도한 자 해결함 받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유격한 자를 교회 사회 또 한방 공부하러 가는 중에 있사오니 아버지 합력할 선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권능의 손으로 저희들을 지켜주실 믿습니다.
말씀의 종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찬양의 종이 되게 이번 주도 후에 백정 인역하셔 특성 예정이 마무리 성공을 하기 위해 복을 성장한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여호와 하나님 감사를 드리오니 아버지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정이 속한